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거짓 교훈의 해악을 말하면서 바른 교훈의 중요성을 강조하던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지난 날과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봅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바울은 그야말로 거짓 교훈에 미쳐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마음이 청결하지도 않았고 양심도 선하지 않았으며 그때의 믿음은 믿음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사랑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열심으로 그는 치유하고 살리는 자가 아니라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로 살았습니다. 그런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 우두머리임을 고백합니다. 이런 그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킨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요 긍휼이었습니다. 자신의 신념과 변론과 열심으로 한 사람도 굴복시키지 못하고 자신도 구원하지 못했는데 바다와 같이 깊고 풍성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이 부어지자 바울의 고집은 그 앞에 굴복되고 변화되었습니다. 주님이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기를 구원해 주셨고 거기에 자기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까지 맡기셨으니 바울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마음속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터져나왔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성도 여러분, 거짓 교훈은 자신의 지식과 열심을 가지고도 사람을 치유하지도 살리지도 변화시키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바른 교훈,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은 사람을 치유하고 살리고 변화시킵니다. 거짓 교훈은 죽어 있지만 바른 교훈, 진리는 살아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바른 교훈을 받은 사람은 지식만 쌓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반응하고 진리의 말씀과 생명의 복음이 주시는 은혜를 삶으로 생생하게 체험합니다. 그래서 꾸며내거나 거짓되지 않은 참 믿음이 일어나고 청결한 마음을 품게 되며 선하고 착한 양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과 영혼들을 사랑할 줄 알게 됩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고 체험한 사람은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거짓 교훈을 따르면서 삶이 변화된 척, 바르게 살고 있는 척하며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파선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임한 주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더 사랑합시다. 그리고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십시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바다같이 깊고 넓고 풍성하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완악하고 차가운 마음을 녹였고 우리의 교만과 아집을 꺾으셨으며 거짓과 죄로 채워져 있던 우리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셨습니다. 우리가 깨닫고 체험한 예수님의 은혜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정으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구원하는 진리요 생명이요 능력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바른 교훈을 붙들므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그리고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사랑이 우리 마음과 가정과 교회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지켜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영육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시며 수고하는 것을 복되게 해주시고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은혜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